2023년 8월 6일 주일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66장 2에서 3절. 무릇 내가 기쁘게 받는 제사는 이런 것들이다. 곧 겸손한 자의 가난한 마음, 울며 회개하는 자의 상한 영혼, 그리고 내 말을 두렵게 여기고 기꺼이 따르는 자의 순종, 바로 이런 것들을 내가 진정 원하고 돌아본다. 그러나 내가 싫어하는 제사는 이러하니 곧 나를 떠나 제멋대로 제 길을 쫓아 살아가는 자들과 가증한 죄악을 즐겨 행하는 자들이 드리는 제사다. 그런 자들이 내게 드리는 제사는 소를 잡아서 바쳐도 그것은 살인을 저지른 것과 다름이 없고, 어린 양을 잡아서 바쳐도 그것은 개의 목을 꺾는 것과 다름이 없으며, 부어드리는 예물을 바쳐도 그것은 돼지의 피를 붓는 것과 다름이 없고, 내 앞에서 향을 피워도 그것은 우상을 찬양하는 것과 다름이 없다. 사람인데 아름다 하나님께 사도신경하심으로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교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 358장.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하루 허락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우리 가운데 아직도 너무나 많은 죄로 그리고 교만한 마음들 이런 것들이 회개되지 않고 있습니다. 주여 용서해 주옵소서. 주님께서 그동안 우리나라를 지켜주시고 이렇게 번영 가운데로 인도해 주셨으나 우리가 있지도 않은 신을 섬기고 스스로를 높이며 오히려 주님을 모욕하고 조롱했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이 우리나라 민족 모든 사람들이 주님을 경외하는 나라 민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수많은 교육자들이 탐심의 우상을 쫓아 종교통합주의, 종교다원주의, 인본주의, 번영신앙을 따르고 주님께서 주신 모든 기회로 악을 행하고 주님 앞에서 공의와 정의를 아무렇지 않게 버리는 것을 봤습니다. 주여, 우리가 회개하고 돌이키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 이 땅에 많은 크리스찬들이 지금 주님의 말씀을 듣고 묵상하고 암기하고 기도로 교통하는 것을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암기하고 듣고 기도로 소통하는 가운데 주님께서 주신 말씀으로 그들이 온전히 순전히 순종할 때에 다가올 재앙의 규모가 줄어들고 회복이 빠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성경 봉독 민수기 36장.
민수기 36장. 요셉의 후손 중 므낫세의 손자이며 마길의 아들인 길르앗 가문의 각 집안 지도자들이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들인 각 가문의 우두머리들을 찾아와서 이렇게 말했다. 주께서 어르신께 제비를 뽑아 우리 이스라엘 백성이 차지할 땅을 나누어 주라고 명하셨을 때 주께서는 우리 형제 슬로브핫의 몫으로 돌아갈 땅을 그의 딸들에게 넘겨주라고 하신 줄 압니다. 그런데 슬로브핫의 딸들이 다른 지파의 사람에게 시집을 가면 그들이 물려받은 땅은 다른 지파의 몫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리 되면 우리 지파의 몫으로 돌아왔던 땅이 줄어들게 됩니다. 모든 유산이 본래의 주인에게 다시 돌아가는 희년이 되면 슬로브핫의 딸들이 소유하던 땅도 시집간 그 지파에 딸려가게 되어 우리 지파의 땅이 그만큼 줄어드는 셈입니다. 그러자 모세는 주의 명령을 따라 이렇게 지시했다. 요셉의 후손인 므낫세 지파 사람들이 하는 말이 옳다. 슬로브핫의 딸들에 대해서 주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슬로브핫의 딸들은 자기 지파 사람들 안에서만 마음에 드는 남자를 골라 결혼을 해야 한다. 그러면 유산으로 받은 땅이 이 지파에서 저 지파로 옮겨가는 일이 없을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은 누구든지 유산으로 받은 땅을 대대로 간직해야 한다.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서 자기 지파에게 돌아온 땅을 물려받은 여자는 반드시 자기 지파 사람에게만 시집을 가야 한다. 그래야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자기 조상들의 유산을 온전히 보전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하여 지파의 유산이 한 지파에서 다른 지파로 옮겨가는 일이 없도록 하여라. 각 지파는 자신들이 물려받은 땅을 반드시 지켜야 한다. 슬로브핫의 딸들은 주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했다. 슬로브핫의 딸들인 말라, 디르사, 호글라, 밀가, 노아는 모두 아버지 쪽의 사촌들에게 시집을 갔다. 그녀들 모두가 요셉의 아들인 므낫세의 후손에게 시집을 갔기 때문에 그들이 물려받은 유산은 계속해서 므낫세 지파의 땅으로 유지될 수 있었다. 이상은 여리고 맞은편 요단 강가에 있는 모압 평원에서 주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리신 명령과 규정이다.
할렐루야. 오늘도 기도에 참석해 주신 전세계 성도님들 환영합니다. 예배를 통해 기도를 통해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받으시고 환난 중에도 평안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민수기 36장입니다. 땅은 하나님께서 영원한 소유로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오늘날 소득 불균형은 불로소득의 원인인데 땅이 각 개인이 소유하면서 생긴 것이기도 합니다. 공산주의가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으나 하나님의 주인이 아닌 재산은 불균형을 해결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율법을 보면 부유한 것을 허용하시면서도 불평등을 배제하고 언제든 제기 가능하며 당장 너무 가난하지 않도록 배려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민주주의가 좋다고 하는데 사실 우파라고 하는 정치운동가들을 보면 기득권에게 충성하여 자신의 이익을 극대화하는 게 전부입니다. 정말 나라와 민족을 생각하고 불평등을 해소하고자 한다면 하나님 말씀을 들으려고 노력하는 것이 광화문에서 사람들을 속이는 것보다 훨씬 맞습니다. 하나님은 완전하신 분이십니다. 그분의 의지는 온전히 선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좋은 길인 것입니다. 오늘 묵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주님 안에서 평안한 하루 되십시오.
그 발을 밟으라. 그 발을 밟으라. 그 밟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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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으라.
광고 드리겠습니다. 예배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들의 참여와 기도로 나라와 민족의 주님이 기뻐하시는 회개와 변화가 일어나고 그로 말미암아 나라가 평안하기를 바랍니다. 주일 예배는 주일 오후 1시, 그리고 다른 날에는 예배 없이 각자 기도를 하겠습니다. 헌금 계좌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문제가 있으신 분 가슴에 손을 얹고 질병이 있으신 분 해당 부에 손을 얹고 함께 기도하실 때 주님께서 깨닫게 해주시고 해결해 주시고 치료해 주시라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문제가 있고 질병이 있어서 손을 얹고 기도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질병을 치료해 주소서. 하나님 아버지, 문제와 질병의 원인을 알게 하시고 우리가 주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따라 해결받고 치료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문제와 질병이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려면 이 시간 깨끗이 해결해 주시고 치료해 주옵소서. 또는 우리의 죄로 인함이라면 주님의 말씀을 듣고 묵상하고 암기하는 중에 또한 주님과 기도를 교통하는 중에 깨닫게 해주시고 온전히 회개하고 돌이킴으로 지금 이 문제와 질병이 곧 해결받고 고침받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귀신마귀의 역사라면 귀신마귀를 쫓아낼 수 있도록 주님의 말씀을 듣고 묵상하고 암기하는 중에 주님과 기도로 소통하는 중에 주님께서 주신 믿음으로 능히 귀신마귀들을 쫓아낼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명한다. 귀신마귀들아 모든 문제 질병이 다 손으로 놓고 떠나갈지어다. 경제적인 문제, 관계의 문제, 여러 가지 문제들에서 다 손을 놓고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로 명한다. 귀신마귀들아 너희들은 모든 질병에서 손을 놓고 떠날지어다. 뇌의 질환, 안과적 질환, 피부과의 질환, 오장육부의 질환, 혈액의 질환, 혈관의 질환, 내분비계의 질환, 모든 온몸 구석구석 오장육부의 모든 질환들 깨끗이 치료받을지어다. 다 떠나갈지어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님 임하시고 주신 믿음을 넘치시 하소서. 주시어 구원하시니 하소서. 주님께서
<laughs>
오늘 예배를 마치고 기도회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회를